내가 편한 방향으로 자는 게 제일 좋은 취침이지만 때로는 정말 사소해 보이는 생활 습관 하나가 건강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오늘은 왼쪽으로 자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자세 하나 바꾼다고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심장, 소화기, 호흡기에 이르기까지 우리 몸 곳곳에 유익한 점이 많습니다. 특히 저처럼 나이가 들면서 몸이 젊을 때와 다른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때 잠을 자는 방법을 나에게 맞게 하면 심장 건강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고 위산이 역류해 신물이 나오거나 잠을 많이 자도 개운하지 못하며 피곤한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에게 맞지 않은 수면법을 억지로 따라하면 생기는 부작용도 제가 경험한 사례와 해외 연구 결과를 통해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내과학자 앤드류 후버만 박사가 여러 차례 언급했듯이 수면 자세가 곧 우리 몸의 전반적 회복과 기능에 직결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버드 의대 수면의학 분야의 권위자인 찰스 차이슬러 교수 역시 옆으로 눕는 자세가 위식도 역류 및 코골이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혈액순환에도 유리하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왼쪽으로 자는 게 왜 좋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는 하대정맥과 대동맥의 위치 때문입니다. 하대정맥은 하반신에서 심장으로 혈액과 산소를 공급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특히 나이가 들면 중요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다리가 붓거나 무거워질 수 있고 심한 경우 혈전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기 힘든 이유 중 하나가 하대정맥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에서 대동맥은 비교적 중앙에서 왼쪽으로 치우쳐 있고 하대정맥은 오른쪽에 치우쳐 있습니다. 때문에 왼쪽으로 자면 하대정맥 부담이 감소합니다. 우리가 똑바로 누워있거나 오른쪽으로 누우면 복부 장기들이 하대정맥을 약간 더 누르게 돼서 혈액순환이 덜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누우면 하대정맥에 대한 압박이 줄어들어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류 흐름이 좀 더 부드러워질 가능성이 높죠. 더불어 심장 부담이 감소합니다. 심장 근처의 구조물과 혈관들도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누웠을 때 심장 기능상 약간 더 수월하게 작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 젊을 때와는 다르게 심장이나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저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오래 서 있는 날은 저녁이 되면 다리가 부어 무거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원래 편한 대로 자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의식적으로 왼쪽으로 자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임신부의 경우 태아가 자궁 내부에서 하대정맥을 압박할 수 있어 왼쪽으로 자라고 권장받는 건 여러분도 경험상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왼쪽으로 자는 것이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위 식도 역류 현상에 대한 예방과 완화입니다. 우리 위장은 해부학적으로 복부 왼쪽에 치우쳐 있으며 식도 입구에는 하부식도 괄약근이 있어 위산 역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오른쪽으로 누워 있으면 위에 있는 내용물인 음식물과 위산이 상대적으로 식도 쪽을 더 자극하기 쉬워져 역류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왼쪽으로 누우면 위가 식도와 약간 분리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역류 부담이 덜하다는 연구 보고가 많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가 아닐 때 바로 누우면 역류가 더 잘 발생하기 마련인데요. 이때 왼쪽으로 눕는 것은 그나마 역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친구들과 오랜만에 모임을 하고 과식을 하거나 자녀들이 오랜만에 찾아오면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평소보다 많은 식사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때 밤에 잠도 못 자고 누워만 있지 마시고 왼쪽으로 자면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골이, 수면무호흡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우리나라 남성분들 그리고 여성분들도 폐경 이후에는 증가합니다. 코골이는 혀나 목젖이 뒤로 처지면서 기도가 좁아져 생기는 현상인데 똑바로 누워 잘 때 중력 때문에 혀가 더 뒤로 밀리기 쉽습니다. 그런데 옆으로 누우면 기도가 옆쪽으로 확보되어 코골이를 줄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도 왼쪽으로 자느냐 오른쪽으로 자느냐가 개인차가 있겠지만 심장 부담이나 역류 측면을 생각하면 왼쪽을 권장하는 전문가가 많습니다. 저도 코골이가 심해서 집사람에게 물어봤더니 제가 잘 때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면 코를 덜 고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는 방향을 자주 바꿔준다고 하던데 집사람에게 참 고맙더라고요. 물론 왼쪽으로 자는 것이 무조건 모든 사람에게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예외도 있습니다. 첫째는 류마티스 관절염, 왼쪽 어깨 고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은 옆으로 누우면 그쪽 관절에 체중이 실려 통증이 악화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엉덩이와 허리 사이에 쿠션을 대거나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면 체압을 분산시켜 통증 완화를 돕습니다. 둘째는 심부전 등 심장 기능이 크게 저하된 분입니다. 드물지만 심장 자체가 약한 분들은 왼쪽으로 누울 때 오히려 심장 부위 압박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심장내과 의사와 상의하시어 환자별로 편한 자세를 선택하시길 권장합니다. 셋째는 수면 자세를 강박적으로 고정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밤새도록 한 자세로만 자면 오히려 허리나 관절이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왼쪽으로 수면을 해도 중간중간 뒤척이는 것 자체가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이므로 너무 강박적으로 무조건 왼쪽으로 자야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필요한 방향으로 계속 수면 자세를 바꾸게 되니 편하게 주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자고 싶은데 익숙해지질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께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옆으로 눕는 자세를 연습해 보세요. 베개 하나를 더 준비해서 등 뒤에 받쳐주세요. 그러면 자다가 뒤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2번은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워 보세요. 왼쪽으로 누웠을 때 오른쪽 다리를 살짝 구부린 상태로 그 사이에 쿠션을 넣으면 골반과 허리에 불필요한 긴장이 덜어집니다. 잠을 잘 때 긴장된 부분이 있으면 숙면이 안 되기 때문에 쿠션을 대는 위치를 여기저기 조절해 보시며 편한 위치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무릎과 허벅지 사이 위치가 가장 편한 자세로 느껴집니다. 3번은 서서히 습관화를 해보세요. 갑자기 밤새 왼쪽으로만 자려 하면 어깨와 골반이 아플 수 있으니 처음엔 자기 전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왼쪽으로 누워있는 연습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왼쪽으로 자는 습관은 혈액순환 개선, 위, 식도 역류 감소, 코골이 완화 등 여러 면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임신부나 심혈관계 환자분들에게도 권장되는 자세입니다만 개별 상황에 따라 예외가 있으므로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을 땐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밤새도록 고정 자세로 자는 것은 무리가 될 수 있으므로 적절히 뒤척이며 왼쪽 자세를 자주 시도하는 정도가 좋습니다. 저도 나이가 들면서 수면 시간이 점점 소중하다는 걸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잠을 잘 자야 면역력도 올라가고 혈당 혈압 관리도 훨씬 쉬워집니다. 친구들을 만나도 잠을 잘 자야 대화도 잘 통하고 자녀들과 싸우는 일도 적어집니다. 혹시 밤에 역류가 심하시거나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시고 코골이 때문에 배우자분이 힘들어하신다면 오늘 알려드린 왼쪽으로 자는 습관을 천천히 시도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모든 분께 100% 딱 맞아떨어지지는 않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 잘 챙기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병의원이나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살기 위한 전문적인 비결을 더 듣고 싶은 분은 구독해주세요. 몸도 정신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